요즘 가상화폐 세계에 엄청난 혁명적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카르다노, 그 이름도 정말 다양하기 짝이 없는, 그래서 좀 혼란스럽기도 한 게 암호 가상화폐인데, 미국 의회에서 이 가상화폐를 제도화시키기 위해서 또는 육성하기 위해서 입법 절차를 지금 상당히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사실 가상화폐가 나오기 시작한 것은 그 사토시 선생이 가상화폐를 만든 2006년, 또 피자 한 판하고 거래를 한 2007년, 8년, 지금으로부터 약 한 18, 9년, 20년 이제 남짓 되어 가는데요. 그동안의 가상 암호화폐 세계에는 근거법이 별로 없었습니다. 법 없이 살았던 것이죠. 굳이 법이 있다고 그러면 그 가상자산의 불법 자금, 불법 세탁을 막기 위한 규제법 또는 세금을 걷기 위한 징수법, 대부분은 가상화폐를 통제하고 규제하는 법들이었습니다. 그것도 명확하지도 않고 아주 여러 법조항에 단편적으로 들어가 있었던 것 뿐이죠. 그런데 지금 미국에서는 이 가상화폐를 법의 테두리 속에서 완성된 법 체계로 집어넣으려는 그런 움직임이 매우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미 지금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한 이른바 지니어스법, GENIUS법, 자, 이 김대호 영상에서 이미 스테이블 코인 태풍이 온다 라고 해서 시리즈로 몇 번 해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오시면 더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쨌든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을 합법화하기 위한 법은 이미 상원을 통과했습니다. 하원에도 지금 들어와 있는데 생각보다 속도가 좀 빨리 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늦어도 2025년 8월이 되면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자, 지금 미국 의회에 정식으로 발의가 돼서 절차를 밟고 그 절차 중에서도 상당 부분을 진행을 해서 통과가 가능성이 높은 법안, 그 중에서도 가상화폐나 증권시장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굵직굵직한 내용을 담고 있는 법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법을 좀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가상화폐 안 해요. 지금 세상 살기도 복잡한데 가상화폐까지 알고 싶지 않아요. 혹시 이런 구독자님들 계세요? 가상화폐를 하고 안 하고는 뭐 개인의 자유고, 또 뭐 제가 개인적으로 가상화폐를 꼭 하라 이렇게 강권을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가상화폐가 이미 금융시장의 제도권 시장으로 서서히 다가오고 이제 꽈리를 틀고 있다. 그러니까 가상화폐를 뺀 금융시장, 가상화폐를 뺀 뉴욕 증시, 가상화폐를 의식하지 않는 코스피, 코스닥, 은행, 이거 상상하기가 어렵게 되어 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통화결제수단에서도 이제 가상화폐와 실제로 우리가 가지고 결제해왔던 한국은행권 또는 달러를 병행해서 써야 될, 또 서로 주고받아야 되는 그런 세상이 이미 와 있습니다. 그런데도 나는 가상화폐 투자하지 않으니까 가상화폐 관심 없어 하면, 자, 지금 하늘에 커다란 태풍이 오고 있는데 나는 몰라 그러면서 이불 들어쓰고 있는 거. 자, 타조라는 새가 있습니다. 적이 나타나면 이 타조는 머리를 모래 속에 박습니다. 그것을 사람들이 보고 바보 같은 타조라고 해서 타조처럼은 되지 말자 이러는데, 최근에 밝혀진 과학자들의 연구조사에 따르면 타조가 무식해서 세상 변화가 올 때에 머리를 땅에 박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현명해서 육감으로요, 이 타조가 눈이 별로 안 좋은데 모래 속에 머리를 쫙 박고 있으면 주위에 진동이 잘 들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다가오는 적, 또 피아의 아군과 적군 구분이 소리로 되고, 그 소리를 또 판단한 결과 자기가 가야 할 곳, 도망가야 될 곳, 구원을 청해야 될 곳으로 마구 뛰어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타조도 이런 변화에 호랑이가 달려오는데 내 호랑이 싫다 해서 외면하면 남는 것은 죽음밖에 없겠죠. 물론 인간 세상과 타조가 반드시 같지는 않습니다만 저는 우리 김대호 영상 앞으로 우리 경제생활을 저와 함께 갈 제 동지 또는 동업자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김대호 영상의 구독자님들은 가상화폐 투자를 해도 좋고 또 하건 안 하건을 떠나서 이 가상화폐를 정확하게 진단할 필요가 있다. 그것이 현대 금융세계나 현대 경제세계를 정확하게 간파하고 실수하지 않고 올바른 투자를 할 수 있는 중요한 나침반이 될 것이다. 그런 점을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 중에서 특히 지금 미국에서 입법가 되고 있는 이 지니어스법, 그 다음에 클래리티법, 루미스법, 이 3법은 바로 우리 발등에 떨어진 불입니다. 뭐 시간이 좀 많으면 이 법의 원문을 갖다 놓고요, 한 10시간씩, 20시간씩 특강을 좀 해드리고라도 싶어요. 만약에 구독자님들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제가 특강이라도 날아가서 할게요. 그런데 10시간씩 하면 뭐 너무 시청하시는 분들 부담이 될 테니까 일단은 개요, 지금 법안이 어떻게 형성이 되고 있고 이 법안이 나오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그것을 지니어스법, 클래리티법, 루미스법 하나하나 한 편, 한 편, 한 편에서 3편에 걸쳐서 암호화폐 3법 긴급 특강을 해서 지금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그 중에 오늘은 1편 지니어스법이라는 스테이블 법안입니다. 자, 지금 지니어스법이라는 이 스테이블 법안은 이미 상원을 통과했습니다. 당초 예상과는 달리 압도적인 다수로 거의 찬성이 69명이었습니다. 상원이 전체 100명이지 않습니까? 공화당이 51명인데 그 중에서 그러면 69표의 찬성이 나왔다는 얘기는 공화당이 전원 찬성했었다고 할 경우에도 민주당 의원이 18명 찬성표를 던졌다. 이것은 여야 합의로 거의 그러니까 전체 미국 상원의 전체적인 의견으로 통과를 시켰다. 그만큼 앞으로 입법 속도가 가속화될 수 있는 것이죠. 미국은 아시는 대로 상하 양원 제도고 상원을 통과한 법안은 하원으로 넘어가서 심의를 하는데 상원에서 이렇게 압도적으로 통과가 되면 하원에서도 시비를 잘 걸지 못하게 됩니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 오늘 하원 국회의원들을 모아놓고요. 지니어스법, 지니어스법 정말 천재 법안이다. 지니어스가 천재란 뜻 아니에요? 정말 법안을 잘 만들었다 하는 의미에서 지니어스법이라고 트럼프 대통령 칭찬을 합니다. 그 지니어스법을 하원에서도 좀 빨리 통과시켜라. 내가 할 일이 많다. 상하 양원이 특히 하원에 대해서는 상원법 그대로 통과시켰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공화당 의원들에게 촉구했는데 지금 하원도 공화당 의원들이 다수를 점하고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입법 절차가 속도가 조금 빨라질 수도 있겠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하는 순간 발효됩니다. 그럼 지니어스법은 뭐냐? 지니어스, 우리말로 뭐 탁월한 천재라는 뜻이죠. 그런데 이 천재법이란 말은 맞지 않아요. 이 법은 안에 뭐 General Evaluation, National Innovation, United Stable Coin 이런 좀 복잡한 뜻. 그러니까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국가 혁신을 달성하는 법. 이런 법안이 좀 어려워요. 그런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것은 스테이블 코인 활성화법입니다. 자, 그렇다면 스테이블 코인이 뭐냐? 스테이블 코인. 자, 우선 단어의 뜻. 스테이블 코인. 안정적인. 자, 요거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스테이블을 일부 우리나라 전문가들이 번역을 안전한 코인이라고 번역을 하는데 스테이블 코인이란 말은 안전하다는 의미는 없어요. 안전은 세이프, 뭐 투자해서 돈을 안 뜯긴다, 남이 뜯어먹지 않는다, 이런 의미가 세이프 아니겠습니까? 그런 뜻이 아니고 안정적이다, 스테이블, 항상 일정하다. 뭐가 항상 일정하느냐? 시세가 항상 일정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크게 변하지 않는다. 자, 그렇다면 가격이 크게 변하지 않는데 이거 뭐 투자할 가치가 있어? 자, 스테이블 코인 자체는 가격이 안 변합니다. 안 변하도록 설계가 되고 있어요. 뭐 완전히 안 변한다는 것은 아닌데 안 변하도록 설계가 되고 있다. 자, 그러면 이게 투자 환경에서 어떤 변화를 야기하느냐. 스테이블 코인이 활성화가 되면요. 이게 스테이블 코인은 가상화폐 기축통화로 원래 구상이 됐거든요. 가상화폐들끼리 통화를 사고 파는 게 좀 불편해요. 가상화폐 거래소마다 상장되어 있는 가상화폐가 조금씩 달라요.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거야 뭐 어디나 가면 다 거래할 수 있지만 지금 전 세계적으로 거래되는 암호화폐, 가상화폐 수가 수천 개거든요. 서로서로 통용이 안 되는 것도 많은데 스테이블 코인은 그것을 언제든지 중개해서 통용하도록 원래는 설계가 된 거예요. 따라서 스테이블 코인이 잘 되면 가상화폐에 일반 가상화폐 비트코인이든 알트코인이든 그 거래가 좀 촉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보다도 또 중요한 것은 가상화폐를 만드는 회사, 이를테면 최근에 미국 뉴욕 증시에서 서클이라는 회사, CRCL이라는 ticker를 갖고 있는 뉴욕 증시 상장사예요. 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지니어스법 상원 통과되면서 그게 USDC라고 하는 스테이블 코인 발행 회사거든요. 비트코인은 발행 회사가 따로 없지만 알트코인은 발행 회사가 대부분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을 누가 하느냐, 그 발행회사 주가가 주목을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신기술이 들어왔는데 이 신기술을 구현할 이를테면 금융결제회사라든지 그 밖에 무슨 페이팔 같이 B2B를 연결하는 자금 중개회사, 또 그것을 기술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사들, 이런 회사들 주가가 지금 뜨겁게 오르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에도 스테이블 코인 수혜주가 뭐 수십 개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스테이블 코인 수혜주, 이것은 제가 다른 동영상으로 한번 다시 찍어서 말씀 올릴게요. 오늘은 스테이블 코인 법이 나왔는데 이 법이 뭐냐? 물론 아직 최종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하지 않았지만 지금 상당 부분의 프레임워크가 이미 정해졌다고요. 자, 이번에 나온 이 지니어스 법, 스테이블 코인 법 조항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시켜 드릴 대목을 제가 쭉 읽어보고 6가지로 지금 축약을 시켰어요.
자, 첫 번째가 준비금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려면요, 반드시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는 그 금액에, 그 가치에 해당하는 만큼의 미국 안전자산을 담보하라. 예를 들면 스테이블 코인 뭐 100만 개를 하나에 1달러당 시세로 발행한다. 그러면 100만 달러어치지 않습니까? 그러면 100만 달러어치의 미국 달러나 미국의 자산을 미국에 예치하라는 겁니다. 이 미국의 준비금을 미국에서 알아. 지금 테더나 또 다른 스테이블 코인들이 있죠. 이 준비금을 미국 안에 안 쌓고 있는 회사들이 많아요. 이 회사들은 상당히 위기와 기회가 동시에 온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안 쌓으면 퇴출될 겁니다, 미국 시장에서. 근데 쌓아가지고 들어가면 빨리 클 수가 있겠죠. 선택이 남았죠, 테더 같은 데서는. 어쨌든 미국에서 100%를 쌓아야 된다. 자, 그 다음에 국채를 집중적으로 쌓아라. 국채, 미국 국채. 다른 나라 국채 안 됩니다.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스테이블 코인에 필이 꽂혀 있는 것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량이 늘면 가상화폐 잘 되면 미국 국채가 자동적으로 팔리는 그런 구조거든요. 그리고 이 대목은 굉장히 지금 중점적으로. 자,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이 잘 나와서 미국 국채가 마구 팔리면 미국 국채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국채 금리가 떨어지고 국채 가격이 마구 올라갈 수 있어요. 국채 투자 여건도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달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매우 주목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국채를 몇 년짜리 국채를 어떻게 관리하라. 요것은 다다음 영상에서 그 국채 아직까지 또 하원을 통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디테일은 좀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국채가 워낙 중요한 상품이고 국채가 뉴욕 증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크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법 도입 이후에 국채 시장의 변화, 이것은 제가 따로 한번 말씀을 찍어서 올릴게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주목되는 것은 감독입니다. 자, 지금 그동안의 가상화폐는 특별한 감독기관이 없었어요. 그런데 SEC라는 곳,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증권시장의 안정을 위한 곳이죠. 그래서 일반 주식이라든지 뭐 상장, 이런 IPO 같은 업무를 하는 곳인데, 여기서 혹시 가상화폐를 보고 비트코인이나 리플 같은 걸 보고 너희도 증권성 상품 아니야? 그럼 우리가 관리해야지. 이래서 리플 같은 데는 SEC 소송에 걸려서 6년, 7년간 지금도 아직 완전히 헤어나오지 못했어요. 트럼프가 봐주겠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지금 법원 최종 그러니까 소송 종결 합의를 했는데 그게 판결을 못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요, 이 스테이블 코인 법에서는 이 가상화폐의 경우에도 증권성 부분에서는 SEC가 하되 그 증권성이 없는 부분은 미국 상품 선물거래소, 지금도 선물거래는 일반 상장되어 있는 나스닥이나 또는 S&P에 비해서는 상당히 규제가 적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규제는 이쪽으로 넘기는 이런 감독기구를 명확하게 한다는 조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발행 자격, 이것도 굉장히 주목되는데요. 자, 지금 원래 이 대목은 은행만이 발행해야 된다, 또는 가상화폐 전문회사가 발행해야 된다, 또는 일반 기업도 발행할 수 있다. 여기 세 가지 포인트였어요. 세 가지 포인트한테 이번에 통과된 지니어스법은 자, 은행도 발행할 수 있고 또 가상화폐 회사도 발행할 수 있고 일반 기업도 발행할 수 있다. 그래서 일반 기업 중에서 이미 지금 아마존하고 또 어디죠? 월마트 이런 유통회사들이 스테이블 코인 아무래도 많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 회사들도 여기에 발행 자격이 있다고 현재 상원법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바람에 이 스테이블 코인 법이 통과될 때 뉴욕 증시에서 아마존이나 그 월마트 등 유통회사 주가가 폭등했고요. 반대로 어떻게 됐습니까? 카드 회사들. 이제 카드가 필요 없어지는 세상이 올지 모른다 해서 카드 회사 주가들, 비자, 마스터 주가는 폭락했습니다. 이런 대목 좀 주목할 필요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감사를 받아야 된다. 회계감사. 이게 외부 감사라고 그래서 가지고 회계법인의 감사를 해서 공시하는 제도. 이 대목도 상당히 강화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느슨했던 관리 감독을 이제 확실하게 제도권으로 집어넣는다. 감시가 강화됐다는 것이 가상화폐 업계에서는 동전의 양면 같은 성격이 있습니다. 하나는 감시가 강화됐기 때문에 좀 피곤할 수 있죠.
그런데 옛날에 감시가 없고 감사가 없을 때는 그랬기 때문에 시장에서 공정성을 인정받지 못하고 안전하지 않다, 이런 평가를 받아왔는데 이제 법에 의해서 감사를 받고 그 감사 결과가 공시가 되면 아, 이거 안전한 자산이다, 이렇게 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반 상장기업, 비상장기업이 상장기업으로 들어오면 외부 감사 받아야 되면서 그 결과를 수시로 공시해야 되는 의무가 훨씬 높아지죠. 그거하고 비슷하다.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 스테이블 코인 법, 지니어스 법이 들어옴으로써 그 전에 스테이블 코인은 비상장사 정도였다면 이제는 감시와 공개, 정보 공개 등이 상장사 수준으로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특히 중요한 게 이게 결제통화입니다. 결제통화. 자, 그동안에는 가상화폐는 통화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가상화폐 세계에서는 우리 결제통화다고 그랬지만 금융제도, 그러니까 특히 연방준비제도이사회, 한국은행 같은 데 이건 통화가 아니다. 그랬는데 이제 연방준비제도이사회에서도 이것을 통화로 인정하게 됩니다. 이 법이 이게 대단히 큰 거예요, 이게. 이제 그래 되면 이 법이 한 걸음 더 나아가면 만약에 스테이블 코인을 안 받아주면 나중에 소송도 갈 수가 있고요. 특히 중요한 것은 회계장부에서 기업이나 내가 스테이블 코인을 보유하고 있다. 이러면 그것을 현금성 자산으로서 자기 자본으로 분류할 수가 있다. 그런 면에서 유동자산 중에서도 인기 있는 유동자산이 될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길을 텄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사실 이 법도요, 요 6가지 포인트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준비금 1대1이라는 거, 그 다음에 국채 위주라는 거, 미국 국채입니다. 그 다음에 감독기구, 감사, 결제통화 발행 자격인데, 요 대목도 한 대목 한 대목 뜯어서 설명해 드릴 정도로 내용이 있어요. 그런데 일단은 우리가 개요부터 하고 넘어가야 되고, 우리 구독자님의 수요가 있으면 그때 하나씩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특히 이제 하원이 통과해야 그때는 이제 정말로 바로 우리 실생활에 적용이 될 테니까요. 자, 오늘은 지금 가상화폐가 세상을 바꾼다, 태풍이 오고 있다, 그 암호화폐 관련법 3개를 1, 2, 3편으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1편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를 위한 지니어스법이 상원을 통과했고, 그 법의 내용은 이러이러하다. 이것이 세상을 이렇게 바꾼다 라는 것을 총론적으로 말씀을 올렸습니다. 자, 김대호 TV 영상에 암호화폐 3법 특별기획 3편 계속 이어갑니다.
구독자님, 오늘도 성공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